야, 인사드릴까요?
네.
네. 뽕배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 공기 좋네요.
야, 너무 좋아요.
아, 야외로 사람들이 거의 다니지 않는 <laughs> 야외.
인적이 아예 드문 곳.
네. 구독자, 뭐 좀 지나긴 했습니다만, 아주 옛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200명 넘었지 않습니까?
200명 돌파!
그렇습니다. 아, 그냥 100명 돌파했다고 그냥 둘이서 이렇게 소주 한 잔 딱 마셨던 게 이제, 예, 대표가 좋아해서 먹었던 기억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기가 차라. 대패 삼겹살. 진짜 엊그제 같은데. 이야, 하여튼 맞아.
남들은 1000명, 2000명 가는데 뭐 저희들은 상관 안 해요.
조금 천천히 가는 걸로.
네네. 너무 천천히 가는 것도 문제이긴 한데.
천천히 우리 걸었어.
<laughs> 네, 그래서 저희들이 또 준비한 게 있지 않습니까?
아, 준비했죠?
이름하여 뽕배달 어워드 저희들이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동안 출연진들 가운데 최고의 신 스틸러를 뽑는 바로 그 상이죠.
네. 야.
그 중에 어떤 분이 그걸 다 기억나시겠습니다만,
저는 그 부산에 마술로 좀 사기치는 김경남 씨, <laughs> 일단 조금, 예.
아니, 마술로 사기 사기야.
<laughs> 정말 뭐 대단한 분들이 많았거든요.
네네. 자, 뽕배달 신 스틸러 후보자 보시죠.
만나보시죠.
풍해, 뽕, 배달.
아니, 본인 여보 있냐고, 본인 여보. 줄 사람. 없어. 없어? 나도.
1일 1봉도 기억하시고 파이팅! 아, 부끄러워.
뽕배달 한번 하지.
소연이가 정말 춤 잘 추고 방송도 잘하는데 우리 진짜 몰카는 못하겠어요.
네.
이런 분들과 함께 했었습니다.
네, 웃기는 사람들도 많고.
네.
<laughs>
<laughs> 철저한 검증이 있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투표단도 저희들 뽑았죠.
네.
저희 가족 3명, 또 우리 신부형님 가족, <laughs> 네, 합쳐서 5명에게 물어보니까 압도적인 표로 뽕배달 신 스틸러 초대 주인공입니다.
저랑, 네.
모시겠습니다.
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이고, 아이고, 야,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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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앉으시죠, 앉으시죠.
이분이구나.
네.
예, 아유.
야, 이 사람이구나.
야, 일단 반갑습니다.
예, 아, 저도 시간이 아주 많은 사람이 아닌데, 아, 예, 쪼개서 지금 특별하게 나왔습니다.
쪼개가지고, 쪼개가지고.
특별하게.
그렇습니다.
예.
기분이 어떠신지?
뭐, <laughs>
<laughs> 뭐, 그닥, 뭐.
저 1일 1봉을 확실하게 홍보를 했었고, 저도 이 사회인 야구팀 감독입니다. 그래도 우리 선수들이 한 15명 되는데 그 중에 한 7명은 들어왔지 않을까.
오.
아, 반타작은 하지
예,
반타작은
않았을까?
반타작은 해보지 않았을까.
됐네. 그럼 성공이다.
그렇게, 예, 제가 홍보를 한 결과라고 저는 생각을, 감히 한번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은 이제 노 감독님이라고 저희들이 불러야 되겠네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뭐,
저는 그냥 그 노실장이라고 하시죠, 그냥.
감독님 더 있어 보이니까.
야, 오늘 노 감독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야! <laughs>
그날 섭외가 된 거 아니었잖아요.
아니, 근데 모르는.
짰습니까? 저 전혀 짜고 온 게 아닌데. 진짜로 이제 서류 만들려고 지금 온 거라서 전혀 준비가 안 돼 있고. 파티 세상에 저는 이제 서류가 미비해서 사실이죠.
네, 파티 세상. 아니, 굳이 그 사무실 놔두고 파티까지 온 이유가 있잖아요, 근데.
그렇죠. 저희 사무실이 저쪽에 또 반대편에 있기 때문에
응. 응.
그러니까 사무실 갔다가 가기에는 좀 멀고, 그래서 서류 작성을 하기 위해서 잠시 들렸는데 그때 저희들이 들이닥친 거죠.
가는 길에. 그렇죠.
<laughs>
아, 그게 이렇게 자연스러운 게 좋으니까. 너무 좋았어, 그때.
아니, 저희들은 좋았는데 본인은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항상 새카맣게 댕기니까 뭐 사람은 이렇게 깨지구리 해도 뭐, 예.
아니, 얼굴이 이제 구릿빛이.
<laughs> 예, 예,
아, 이거.
건강한 피부.
건강한 피부.
예, 예, 감사합니다.
힘 좋아 보이고.
그러면 그때 이제 뽕배달 얼떨결에 나왔잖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 올라갔고 주위 분들도 보셨을 텐데.
네네. 네.
<laughs> 뭐야?
네. 예. 평상시 노는 모습은 아니고 솔직하게 뭐 술을 한 잔 먹고 미치지 않고서야 그렇게 안 노는데,
안 노는데.
와, 그날은,
예, 우리 파티 세상 홍보도 하고 코로나 관련해서 그러고 우리 뭐 최고의 지인이죠, 저하고 우리 그런 관계도 있고, 그러고 또 우리 풍형님 유튜브 한다고 해서 가만히 앉아 있으려고 하니까 그냥 저도 모르게
네.
보시는 분마다 이 사람 누구냐고.
아, 이 사람 누구냐?
아, 맞아. 이 사람이 찐이다.
원래 이렇게 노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평상시다. <laughs> 그리고 한 번 더 뽕배달 좀 나와주십시오 하면 나올 의사는 있는지.
예. 아, 나와야죠.
아, 오!
예. 부탁을 하시면 제가 시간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예, 무조건 나와야죠.
네. 이렇게 뺀다, 이렇게 뺀다. <laughs>
무조건 나온다고 이야기는 뭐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또 너무 바쁜 사람이고.
예. 예?
네. 사실은 우리 노 감독님의 저 아들이 있는데 진짜 야구 잘하고 지금 야구 선수잖아요.
아, 얼굴도 잘생겼잖아.
야구 신동이 나타났습니다. 보통 이렇게 시합 나가서 타율 어떻게 되나요?
8할 정도.
<laughs> 야, 이거 뭐 꿈의 타율이다, 꿈의 타율. 8할.
아니죠.
18인 것도 있고, 뭐 8할인 것도 있고.
네.
<laughs>
18이면은 다친 거지.
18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다치는 거야.
다 나갔다.
다친 거지.
출루율이 좋습니다. 예. 아, 이 뭐 푼수 같지만 우리 아들 자랑.
아니야. 자랑해, 자랑해야지.
아,
자랑할 만한 건 자랑을 해도 괜찮아요.
예, 제 안 닮아서 저를 안 닮았습니다.
아야, 닮았어.
<laughs> 잘생겼어요.
잘생겼어.
예.
<laughs> 아, 예, 인정.
<laughs> 예.
인정.
잘생겼어, 맞아.
너무 이뻐.
예.
민영이가.
인성도 좋고 뭐 그냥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뭐 예,
제일 중요한 게 야구 선수든 가수든 뭐든 직업군을 봤을 때 인성이 제일 중요해.
아빠의 좋은 점만 다 받은 것 같아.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그 부리부리한 눈도 민혁이 그대로 눈이 막 그냥 부리부리하죠.
맞아, 맞아.
그리고 감독님도 운동 굉장히 좋아하거든.
예, 맞아, 맞아.
예, 좋아합니다.
네, 야구 잘하지, 농구 잘하지, 또 축구 잘하지.
예.
골프는 나보다 못 치지. <laughs>
<laughs> 아, 잘한 거 하나 있네.
예, 예,
어?
오, 아, 진짜 맞아, 골프 잘해.
예, 예,
아니. 내가
어.
저보다 예, 예.
운동은 내가 따라갈 수가 없어.
<laughs>
유일하게
아, 그거 하나 잘하네.
요거 하나. 지금 현재까지는 내가 좀, 낫다.
어, 현재까지는. 아, 그러면 금방 따라잡힐 것 같아. 어.
그럼 난 또 다른 스포츠 가야지.
<laughs> 탁구 이런 거, 탁구 이런 거.
<laughs> 노래 좋아하시나요?
딱.
예, 저도 뭐 이벤트 처음 입문할 때 회사에 형들하고 그룹 사운드를 했습니다.
오.
이야.
예, 일명 양아치와 걸레들이라고.
이야. 아, 이름 좋네, 양아치.
예, 양아치와
<laughs> 근데
<laughs> 아, 야.
걸레들이라고.
잠깐만.
예, 예.
아, 이름 탐난다.
아, 탐나요?
어, 탐나는데?
나는 이름 탐나지는 않는데, 아, 나도 이분들 잘 알잖아요.
어, 괜찮은데? 어.
너무 어울린다.
아, <laughs> 아, 맞아, 맞아.
<laughs> 나
예,
어, 어울려, 어울려.
너무 어울리는 이름이야.
예, 예,
어.
탐나지는 않는데 나는.
예. 그쪽에
그 양아치는 누가, 양아치 역할을?
리드 보컬인 제가 양아치였고, 예, 예, 저도 그때는 우리는 락 트로트였습니다.
아니, 딱 나오잖아요. 딱 나와.
아, 락트롯.
그때 당시 그래도 락 발라드 옛날에는 우리 쪽에서는 그걸 했었는데, 뭐 다른 노래들도 불러보자 해가지고 트로트를 불렀어요.
락 발라드, 맞아요, 맞아요. 예. 음.
기타 치고 드럼 치고.
아.
아, 그러면 락트롯 이제 좋아하셨고, 이렇게 회식 때나 아니면 이렇게 노래 부를 때가 있거나 혼자 이렇게 차 타고 가면 흥흥 하게 되잖아요.
네, 네, 네.
요즘 즐겨 부르는 노래가 있다면?
요즘 노래도 좋고, 예, 요즘 노래도 좋고.
요즘 노래. 아, 요즘 노래. 뭐 BTS, <laughs>
아니요, BTS, BTSB.
BTS 아,
블랙핑크.
<laughs> 아, 그냥
외모가 이제 BTS보다는
<laughs> 아, 모르는 거 좋아하고.
보는 거는 좋아해요. 아, 예.
예쁘고, 어.
예, 예쁘고, 춤 잘 추고, 정말 좋아해요.
음.
그런데 노래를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아, 가사도 모르겠어.
따라하지, 예, 가사도 모르겠고, 아무 노래 그러면,
내용도 모르겠어. 음. 아, 아무 노래.
아,
지코, 아무 노래는 뭐, 아들내미하고 같이 춤도 춰보고, 노래도 해보고는 해봤는데,
아, 지코. 음. 맞아. 어, 금방 조금 전에 춤도 춰, 아들내미하고 춤도 추.
아니.
그냥 한 부분만, 한 부분만 보여줘, 한 부분 보여줘, 그냥.
그런 춤 안 됩니다. 아닙니다.
아니, 그러면 그 설마 아들하고 있는데 뭐 <laughs> 이건 아니지.
아닙니다. 안 됩니다. 예. <laughs> 이 차에 딱 노래 플레이를 하면, 휴대폰에 플레이를 하면, 저는 슬픈 노래,
음.
슬픈 노래.
예, 슬픈 노래, 눈물 나는 노래, 가슴 아픈 노래를 좋아합니다.
슬픈 노래. 그런 노래를 또 좋아하는구나.
예. 예.
늪 이런 거 좋아하십니까?
아니요, 그런 거는
늪 좋지.
가녀린 같은 집사.
저는 제가 못 부르는 노래는 안 좋아합니다. 예. 그냥 따라 부르기 쉽고, 그냥 조금 가슴에 와닿는 김종환 노래를 슬퍼하지 말라고.
아.
슬퍼하지만 no no no. 아,
사랑할 수 있을 때 사랑해야 해. 가슴이 아프지 않도록 너의 곁에는 내가 있잖아. 이제 슬퍼하지 마.
잘한다. 잘한다. 아, 잘하네.
야, 잘한다. 예, 감성 보이스네. 아, 색깔이, 색깔이, 이 외모랑 완전 다르네, 색깔이. 색깔이.
외모가 어떠세요?
아, 외모는 너무 좋은 말, 좋은 말.
왜? 좋은 말이에요?
<laughs>
다시 한번, 예, 뽕배달 신 스틸러 부분 1위.
아, 오늘 뭐, 1위라도 뭐 준비한 게 있다면서요?
야, 선물 있죠, 선물.
아,
소독제. 예, 예.
아유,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선물
아유.
축하드립니다.
전달했습니다. 예.
야.
야,
요즘 이런 것도
아, 좋아.
이 꽃남방 이런 것도 주사고 해서 하더만은
중요하거든요. <laughs>
<laughs> 아,
1등이라고 데리고 오나고 요런 거, 요런 거.
저희들이 뽕배달이지 않습니까?
예.
네.
우리 노 감독님이 저희 뽕배달에게 신청할 곡, 네, 뭐 제가 불러드릴 수도 있고요.
예.
너무 꼭 집어. <laughs> 이거 절대 못 뺏긴다.
이런 선물은 또 처음이라 제가, 예, 감동스러워서 저 김수철의 내일을 신청을 하겠습니다.
예. 내일 좋다.
예, 예. 함께하기 좋은 노래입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예.
누구나 다 알 것 같고 누구나 들으면 같이 부를 수 있고 그냥 옛날 우리 옛날 추억들을, 예, 좀 떠올리면서 뭐 첫사랑도 좋고 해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이런 노래들을, 예, 신청하고 싶습니다.
뭐 가사는 안에 뭐 구구절절한 사연이 있지만 내일이라는 단어는 이제 우리한테 희망을 주는 그런 단어라서
네.
아, 그렇죠.
정말 뭐 좋네요.
네. 그러면 오늘 노 감독님, 예, 다시 한번, 예, 축하드리고, <laughs> 축하드리고, 수철의 내일은 다음 편에서 저희들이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예, 또 종종 뽕배달을 통해서 이 모습들 <laughs> <laughs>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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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예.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
예, 고맙습니다.
1일 1뽕.
네, 요거 떠가지고 하나 줄게.
<laughs> 요거.
하나 떠가지고 줄게. <laughs> 요거.
아, 1뽕.
근데 우리 저 노래를 실장님이 직접 불러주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오늘 불러도 되잖아. 어?
<laughs>
오.